지금 갑자기 새벽에 세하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세하. 지금 시간이 몇 시입니까? 왔어요, 하이디라오에. 이 새벽에도 사람이 꽤 있네요.
38号桌啊。
아, 너무 예쁘다 언니. 이거 화면 속에 언니는 안 예쁜데 이 얼굴이 너무 예뻐.
그렇대요.
들으셨죠, 백만이들?
可以先扫码登录一下会员，哪位扫呀？
<laughs> 아, 와. 어디 吃什么？
我肯定要番茄。安你吃什么，我吃什么。 어때? 완전 중국인 같았지?
<laughs> 들으셨어요?
哇，这里咱是韩国人吗？
是的。
네, 이걸로 시키고 있어요. 티어리어를 가지러 가보겠습니다. 짠! 제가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릴게요.
어차피 이 친구는 손짓하고 제가 담아줄 거예요.
진짜요?
어차피
너무 감사해요.
손을 못 쓰거든요.
이거 많이 주세요.
그냥 한 번, 몇 번 더 해요?
5번.
둘, 셋, 넷.
5.
이게
6. 오케이. 마늘을 넣고요. 蚝油。啊，先放那个吧，香油，香油在哪？
香油，
这儿，
마늘 많이 먹어.
한국인은 마늘 맛.
마늘 많이 먹어.
마늘 이미 많아.
어디, 이거 이만큼?
많이, 아니, 그냥 끝까지.
잠기도록.
잠기도록.
근데 나 기다려줘야 되는 거 알지?
당연하지. 옆에서 너 것도 찍을 거야.
아닌데.
잘 가, 너는 먼저 가, 그럼.
<laughs> 너무 웃겨서 못 듣겠어. 됐지야? 됐지, 됐지.
자, 저희가 시킨 이거는 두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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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주! 그 부주 펴놓은 거. 이건 두부 얼린 거.
두부 못 먹고 죽었나?
这个是来送给你们吃的，因为它这个比较偏肥一点。
몰라.
받았어요. 공짜로.
맞아요. 지금 둘 다 이렇게 들고 있어가지고 우리 유명한 사람인 줄 알고 준 것 같아요.
저희가 시킨 게 거의 다 나왔어요. 고기 하나만 덜 나왔나? 나왔어요, 이제. 맛있겠다.
맛있겠다. 하이디라오 왔을 때 꿀팁 있나요?
错了，再来。
꿀팁이라고 한다면은 음료수를 너무 처음부터 많이 마시지 말자.
맞아.
배가 부르기 때문에. 자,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부주 진짜 맛있어요. 부주, 부주.
이제 뭐 무게를 봐야겠다.
짠, 새우 완자. 맛있어.
뭐라고 나한테 말 거는데?
그 친구동이라고 해.
너네 마오진 필요해?
나 필요해. 아, 필요한 거 있으면 시키라고 온 건가 봐.
没反应. 그 한국의 하이디라오에서 이거 하는 사람 그 춤추는 거 봤어? 못 봤어? 내가 너네한테 보냈는데?
남자? 엄청 유명한 사람 아니야? 아, 그럼 본 거 같아.
이거 아세요? 이거.
이거 오늘 해볼 거예요, 여러분.
아, 나 이 춤은 못 출 것 같은데?
진짜 하려고 했단 말이야.
어.
춤을? 할 수 있을 것 같아.
要不要教你？我拿一根教你。
오! 等一下，我学不会，
啊，老简单了，
我学不会。
할 수 있다.
老简单了，可以慢点啊，哦，慢点啊。
慢一点，慢一点。
啊，
잘하는데?
잘하는데.
啊，
잘하는데? 와, 쩐지야, 쩐지야.
这样。啊，对。
엉덩이 흔드는 거 봐. 오, 신난다. 오.
谢谢，谢谢。
谢谢。
咱是韩国美女吗？
对。
啊，太漂亮了。
谢谢。
走2分钟啊。
好的。오. 짠. 제가 한 건 아니지만 라오민이 다 됐습니다.
맛있다. 이거야. 이거지. 나 아닌데?
어딨어?
언니, 아니 그게 아니라 내 거랑 언니 거랑 왜 이렇게 달라?
你好.你好.
你好，这里有。
대신 몰라.
谢谢。谢谢。
谢谢谢谢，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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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，谢谢。
啊，没事没事，我有的，谢谢。
谢谢。
啊，谢谢。
韩国的是吧？
是的，是的，谢谢。
韩国思密达。
저 이제 다 먹어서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링스는 2개나 받았어요. 바이바이.